어제는 돼지갈비 집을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예하루티비입니다.
혼자 그냥 작년에는
오늘은 부산 남포동 거리를 한번 딸네 집에 온 기념으로 걸어보겠습니다.
너무 돈이 반찬만 편하게 찜을 한다고 어제 저기 앉아가지고 열심히 했다. 그냥 기본 그 백종원 우리 우리 기본 양념 있잖아.
차, 사람 정말 많으시네요.
복잡하게 들어간 거 없고
오늘은 근데 설날인데 오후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 계셔요. 외국인들도 보이고요.
그냥 뭐 그냥 간단하게 드려 우리.
보이시죠? 국제시장.
근데 많이 진짜 먹었는데 맛있어.
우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분들이 다 예하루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와서 보면은 정말 없는 물건이 없어요. 여기, 어, 여기 국제시장은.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다 이쪽으로 오셔서 구경도 하고 필요한 물건도 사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국제시장 맞은편에 있는 어, 시장으로 들어갑니다. 와, 보이시죠? 많은 분들을. 과자도 많이 있고요. 어, 그래도 설날이라 문을 닫은 데가 많이 있네요. 여러분, 쇼핑 많이 해가지고 갈게요. 나중에 만나요. 예.